메뉴에서 삽입으로 들어갑니다. 삽입, 도형 들어가서 원하는 도형을 선택합니다. 직사각형으로 하죠. 원하는 크기만큼 드래그해서 도형을 만듭니다. 그럼 위에 서식이 나타나는데요. 서식에서 텍스트, 원하는 문구를 입력합니다. Top Secret 입력했습니다. 텍스트를 지정한 다음 홈에 가서 크기를 조정합니다. 원하는 크기만큼 지정하고 정렬해 줍니다. 가로, 세로 각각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그런 다음 도형의 크기를 약간 키워줄 수도 있겠죠. 좀 키워주고 다시 설정한 다음 삽입에서 서식에서 텍스트 채우기 빨간색 지정합니다. 외곽선, 외곽선 굵기도 키워줍니다. 외곽선 두께, 그 다음에 외곽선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줍니다. 도형의 색도 바꿔줍니다. 도형 없음으로 합니다. 채우기 없음. 그런 다음 눈금선, 보기에서 눈금선 체크해서 지워줍니다. 그럼 아무것도 없는 면에 문구가 만들어졌고요. 시작 단추에서 캡처 도구라고 검색창에 입력해서 캡처 도구를 실행합니다. 그런 다음 원하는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폴더에 저장합니다. Top이라고 일단 저장합니다. 컨트롤과 단축키 에프일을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들어갑니다. 방향을 가로 방향으로 설정하고 밑에 페이지 설정 들어갑니다. 자동 맞춤 확인. 인쇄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시 페이지 설정 들어가서 머리글, 바닥글, 머리글 편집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운데 구역에 커서를 놓고 이미지를 삽입합니다. Top Secret. 그리고 앞에다가 커서를 놓습니다. 엔터를 몇 번 칩니다. 기밀 문서가 페이지 중간에 오게끔 합니다. 확인. 좀 더 밑으로 내려보죠. 같은 방법으로 들어갑니다.
엔터를 몇 번 더 칩니다. 그리고 확인, 또 확인. Top Secret 내용이 나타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하게 되면 기밀 문서라고 하는 Top Secret이 같이 인쇄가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